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테사단 전문가 과정 1기 주식라이트입니다. 제가 이 영상에 담고자 하는 거는요, 책을 보시게 되면 앞부분에 프롤로그와 목차가 있죠. 그것처럼 제가 이 뒤에 남길 영상들에 대해서 어떠한 스토리로 전개되는지 또 저의 생각들을 넣은 영상입니다. 다른 영상 보시기 전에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주식. 여러분들 주식은 뭔가요? 먹는 건가요? 아니죠. 옛날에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요. 저도 되게 많이 태어나기도 전이었죠. 그때 당시에는 은행 이자가 20%가 넘었다고 합니다. 최대한 24% 정도까지 됐다고 하는데, 즉 1,000만 원을 은행에 넣으면 200만 원, 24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세금을 뗀다 해도 꽤나 많은 돈이죠. 근데 지금 어떤가요? 1,000만 원을 은행에 넣으면 2% 주죠. 20만 원 줍니다. 또 세금 떼면 15만 원이에요. 그죠? 1,000만 원 열심히 그냥 1년 동안 모았는데 그 은행에 넣었더니 15만 원 줍니다. 뭐합니까? 15만 원으로 밥 3끼 먹으면 끝나죠. 솔직히 친구들이랑 술 한잔하고 여자친구랑 어디 한번 놀러 갈 때 15만 원 듭니까? 훨씬 많이 들죠. 그만큼 굉장히 은행에 넣기에는 현재 우리의 삶이 너무나 힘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해야 되냐? 그게 아닙니다. 재테크 수단이죠. 은행 대신에 우리가 넣을 수 있는 곳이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걸로 일확천금을 바라는 게 아니라 은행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재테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주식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주변에서 욕을 하죠. 미쳤다. 도박이다. 집 말아먹는다. 근데요, 실제로 우리 아프리카 방송이라든가 다른 곳들을 보게 되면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럼 그런 사람들은 타짜인가요? 그냥 어떻게 보면 타짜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사람들은 그만큼 공부를 많이 했고요. 또 경험을 많이 쌓았습니다. 절대로 난공불락의 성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동안 제가 또 많은 제 선배들, 주식 선배들께서 돈을 잃어가면서 배웠던 노하우들을 전수하고 전수하고 제가 그 전수를 받아서 저 또한 이 노하우를 제 혼자서 쌓고 그거를 다른 분들에게 전수해주기 위하여 이 영상을 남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재테크의 일부로서 도박이나 욕심이 아닌 재테크로서 활용할 수 있는 주식이 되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남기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영상에는요, 크게 단타, 그리고 스윙, 중장기 이 세 가지가 매매 포지션으로 들어갑니다. 그쵸? 크게 세 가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또 세부적으로 나뉩니다. 단타에도 기법들이 있고요. 스윙에도 기법들이 있고 중장기에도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단타의 기법 중에는요, 시초가 매매, 그 다음에 장중 단타 매매는 뺄게요. 단타, 그 다음에 역배열 단타, 그 다음에 떴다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어낸 거고, 그 다음에 종가 베팅, 크게 이렇게 5가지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윙, 스윙은요 돌파가 있고요. 돌파 후 눌림, 눌림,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장기, 중장기는 저점에서 올라온 종목, 요거를 잘 찾는 사람들이 중장기를 잘 하죠. 자, 보시게 되면 기법들이 단타가 많고요. 또 스윙, 중장기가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단타나 스윙이나 중장기를 하기 위해선 주식에 대한 원리 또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시초가라는 건 어떻게 할 겁니까? 또 장중단타는 거 어떻게 할 건지, 그냥 1부터 10까지 중에 1 다음엔 2예요, 2 다음에 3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주식은 정말 많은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리를 반드시 이해하셔야 합니다. 자, 그 원리. 자, 주식의 기본 원리. 원리가 있다는 게 참 웃기죠? 원래 우리가 처음에 주식을 알기로는 이 회사가 뭔가의 그 실적이 좋고 뭔가 모멘텀이 있어서 무조건 다 좋아서 그 주식을 산다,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조금 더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 이게 세력이 움직이는 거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세력들의 움직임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온 원리들이 있다 이겁니다. 자, 단타와 스윙 중장기를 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의 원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밥그릇 패턴. 두 번째, 매집, 3번 박스권, 우리가 잘 아는 공구리죠. 4번 지지와 저항, 5번 캔들의 비밀, 6번 호가창, 7번 흐름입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남길 이 원리, 이 7가지의 이 원리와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단타와 스윙과 중장기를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들을 담아볼 거예요. 자, 단타가 제일 어렵다고도 사람들 많이들 얘기하죠. 또 스윙이랑 중장기 그렇다고 해서 쉬운 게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중장기는요. 이 주식의 기본 원리 중에 밥그릇 패턴과 매집을, 밥그릇 패턴 그리고 매집, 이 두 가지를 이해하면 중장기를 하시는데 문제가 없으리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 스윙. 스윙은요, 밥그릇 패턴도 알아야 될 거고요, 매집도 알아야 되고요, 박스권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박스권도 알아야 됩니다. 아이고. 자, 한 가지가 늘었죠. 그죠? 자, 다음 단타. 단타입니다. 단타는요, 밥그릇 패턴도 알아야 되고요, 매집도 알아야 되고요, 박스권도 <laughs> 알아야 되고요, 지지와 저항도 알아야 되고요, 캔들의 비밀도 알아야 되고요, 호가창도 알아야 되고요, 흐름도 알아야 돼요. 혼자서 어디 갔어? 자, 어때요? 어떻습니까? 이 기본 원리를 다 알아야지만 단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러고도 여기에다가 뭘 추가되냐? 기법. 자, 기법이라는 건 이걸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이 내용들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요, 여기에 또 활용하는 기법, 이거는 이게 노하우예요.
노하우입니다. 그래서요, 이것들을 기본적으로 알고 기법, 즉 노하우를 쌓아서 실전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영상들, 다음 나오는 영상들에 대해서 이 주식의 기본 원리를 소개를 하고요. 그 이후에 기법으로 넘어가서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그런 영상들을 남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남길 영상들의 목차들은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상을 보실 분들께서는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또한 매매는 자중을 하신 상태에서 밥그릇 패턴을 배웠다 그러면 밥그릇 패턴을 주식에서 계속 찾아보시고 차트를 한번 딱 계속 돌려보시고, 매집을 배웠다, 매집에 대해서 계속 한번 보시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최소 진짜 6개월에서 1년? 정말 머리 좋은 사람도 그 정도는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남겨드릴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가 되셨다라고 하시면 그때 이제 실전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소개 영상 괜찮았는지 모르겠는데요. 옆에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여기 있죠? 양꼬예요. 양꼬. 양봉고양이입니다. 양봉고양이. 우리가 좋아하는 빨간색 양봉고양이. 그래서 아마 이 고양이를, 제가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고양이를 좀 맨날 놓고 그리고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주식의 기본 원리들과 기법들에 대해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